안녕하세요, 돼지핑거입니다. 오늘은 짜잔, 사마귀 미니카 맨티스를 접어봤습니다. 사마귀 미니카 맨티스. 앞에서 보면은 여기 사마귀 눈처럼 보이죠? 사마귀 눈처럼 보이는 것과 사마귀 팔 딱 해서 사마귀 미니카 맨티스입니다. 곤충 미니카죠. 자, 곤충 미니카, 사마귀 미니카 맨티스를 접기 전에 저번 주에 공개한 불타는 태양, 네, 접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짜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맨티스 미니카 한번 접어볼까요? 자, 녹색과 연두색을 준비해 주시고요. 네, 녹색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녹색 사각형을 접어주시고요. 네, 참고로 난이도는 네, 별 세 개입니다. 오랜만에 세 개죠. 다시 한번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사각형을 접어보세요. 네, 이렇게 사각형을 접고요. 다시 한번 펼쳐주세요. 색깔 있는 쪽으로 펼친 다음에 삼각형을 접겠습니다. 네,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펼쳐주시고 또 한번 이쪽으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짠! 이렇게 삼각형을 접으신 후에 다시 한번 펼쳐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됐죠? 자, 삼각형을 접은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런 모양을 만든 다음에 삼각형을 접어보겠습니다. 삼각형을 네, 이렇게. 이번에는 저를 꼭 따라 하셔야 돼요. 네, 접은 다음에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어, 어, 좀 물렸죠? 물린 거는 다시 한번 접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반대편도 똑같이 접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여름에는 비가 좀 많이 왔어요. 여러분 집에는 네, 침수가 안 됐기를 네, 돼지핑거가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또 그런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비가 많이 와서. 그죠? 네. 네, 이렇게 접었습니다. 다시 한번 안 접은 쪽으로 삼각형을 접으신 후에 여기도 삼각형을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접으시고요. 반대쪽도.
네, 이렇게 접어주세요. 펼쳐주시고 마지막 한쪽, 네, 네 군데를 다 접는 겁니다. 삼각형을 접어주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이쪽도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접으셨나요? 그러면 펼쳐보겠습니다. 펼쳐보면 이런 모양이 나타날 겁니다. 다 이런 모양 나타나셨나요? 그러면 네, 사각주머니를 접어보겠습니다. 사각주머니 이렇게 해서 네, 살짝 들어서 접는 게 나아요. 이렇게 해서 한쪽 내려놓고 여기랑 여기를 눌러주시고요. 자, 종이를 열어서 이쪽, 이쪽이 접힐 때까지 이렇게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그런 다음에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열어서 여기선이랑 여기선이 다 보일 때까지 열어서 안쪽으로 양쪽을 접어주시고 네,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꾹꾹꾹꾹, 자, 꾹꾹꾹꾹 이쪽을 눌러주시고 이쪽을 눌러주시고 위쪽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기까지, 첫 번째 이쪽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여기까지 완성이 되셨죠? 자, 다시 이제 갑니다. 자, 살짝 열어주시고 여기 보시면 가까이 볼게요. 선이 여러 개가 있는데 요 선과 요 선이 보일 겁니다. 네, 그 선을 살짝 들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쪽 다시 한번 펼치면 네, 요 선과 요 선이 보일 겁니다. 네, 그 선을 위로 올려서 네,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셨나요? 이렇게 양쪽에 뿔이 생기죠? 그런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놓고 삼각형을 접어보겠습니다. 가운데를 중심으로 삼각형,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 삼각형.
이렇게 접으셨나요? 뒤집어서 요거를 여기까지 올려주시고 이렇게 놓을게요. 여기까지 올려주시고, 네, 바로 접겠습니다. 가운데 선까지, 가운데 선까지 이 선이 맞닿도록 자 보세요. 잘 보셔야 돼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 이쪽을 잡아서 이쪽을 잡아서 안쪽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쪽이 공간이 좀 뜰 거예요. 이렇게 공간을 넓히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접어주시면 이쪽이 뜨죠? 뜨면은 여기, 자 보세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꼭지점을 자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반대쪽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러고 있고 여기를 가운데로 맞추는데, 자, 이쪽에 이쪽을 잡아서 이쪽을 잡아서 두 장 잡힌 거 이쪽을 손가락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고, 네, 가운데를 맞춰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뜨죠? 그러면 여기 이쪽 끝까지 끝을 잡아서 네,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그런 다음에 돌려주세요. 자, 이런 다음에 자 보세요. 이곳이 이곳에 맞도록 자 접어줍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뒤집어 보면, 자, 요 선이 보이죠? 요 선, 요 선, 요 선 중요합니다. 요 선이 딱 맞닿을 때까지, 네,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보여주면 이렇게 밑에 있는 선이 자, 이렇게 딱 맞아요. 그쵸? 자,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뒤에서 보여드리면 아까 그 선이 네, 사라졌죠? 반대편, 반대편 다시 한번. 자, 얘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첫 번째 여기까지 쉽죠? 그런 다음에 펼치면 요 선이 있어요. 요 선. 요 선 보이시죠? 뒤집으면 요 선이죠. 요 선. 요 선이 보일 딱 맞을 때까지, 딱 맞을 때까지 이렇게 접어주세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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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보이시죠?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펼쳐서 자, 첫 번째 거를 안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 바깥쪽으로, 바깥쪽, 바깥쪽으로 접어주시고 이렇게, 네, 이렇게 물리게. 두 번째 선을 네, 다 똑같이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얘를 세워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앞에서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위로 올라갔죠? 마치 사마, 사마귀의 앞발같이 딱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다시 한번, 네, 이쪽을 열어서 바깥쪽으로 접어주시고 다시 펼쳐서 얘를 네, 이 안쪽, 바깥쪽, 바깥쪽, 안쪽, 아무튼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접으셨네요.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세워주세요. 짠! 네, 양쪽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사마귀 앞발처럼. 그런 다음에 세모를 이렇게 눌러주시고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네, 첫 번째 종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쉽죠? 쉽죠? 여러분 여기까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짠! 자, 두 번째 종이. 두 번째 종이를 가져왔어요. 네, 두 번째 종이 접어볼게요. 삼각형을 접어주시고 펼쳐서 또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펼친 다음에 네, 여기는 색깔 있는 선이든 없는 선이든 상관없지만 네, 삼각형을 접어볼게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삼각형을 접었습니다. 네, 그러면 가운데에 꼭지점이 보이죠? 가운데까지 삼각형을 접어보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반대쪽도 삼각형을 접겠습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흰색으로 온 다음에 가운데 선까지 똑같이 네모를 접을 거예요. 신중하게 접어볼게요. 반대편도 마찬가지 신중하게 접어볼게요.
네, 요렇게 접으셨나요? 네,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접겠습니다. 자, 이쪽을 한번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대쪽으로도 한번 접어주세요. 펼친 다음에 이 네모에서 삼각형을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뒤집어서 자, 요 모서리가 이 모서리와 맞닿도록 삼각형을 접어보겠습니다. 사각형이죠. 죄송합니다. 사각형을 접고 펼쳐주세요. 뒤집은 다음에요. 여기를 이렇게 툭 누르면 양쪽이 올라오죠. 양쪽을 잡아서 이렇게 삼각형을 접습니다. 삼각형을 접으셨으면 가운데에 선이 있을 거예요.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네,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앞쪽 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뒤쪽, 뒤쪽을 한번 접어볼게요. 뒤쪽은 이쪽에서 똑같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접을 거예요. 한쪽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자, 일로 보낼게요. 여기를 삼각형을 접을게요. 삼각형 이렇게 접은 다음에 네, 여기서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세요. 펼치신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를 가운데를 누르면 양쪽이 올라오고요. 양쪽을 잡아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런 모양이 되셨나요? 그러면 한쪽을 이렇게 접어서 가운데 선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한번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접습니다. 펼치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한 번 더 이렇게 이 선을 똑같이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으셨나요? 다시 한번 펼쳐주세요. 자, 여기 접은 걸 네, 펼쳐서 바깥쪽으로 돌려서 접을 겁니다.
이렇게 반대도 똑같이 바깥쪽으로 돌려서 네, 이렇게 접을 겁니다. 되셨나요? 그런 다음에 한쪽 이렇게 이렇게 접을 건데, 자, 이거 보세요. 살짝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숨어 있던 걸 살짝 이렇게 꺼낼 거예요. 반대쪽도 살짝 앞으로 꺼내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또 꺼내면, 네, 이렇게 펼쳐질 겁니다. 위에 아까 접혀 있던 게 쏙 나오면서 펼쳐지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서, 그러면 뾰족하게 나오죠. 자, 이쪽 한번, 반대쪽 한번을 접을 겁니다. 이렇게 되셨나요? 자, 이런 다음에 가운데 선, 요 선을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펼쳐주세요. 그런 다음에 얘를, 이 삼각형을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안쪽으로 말, 말게끔 이렇게. 네, 짠. 이런 모양이 나타날 겁니다. 자, 거의 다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 선, 이 선, 이 선 보이시죠? 이 선대로 안쪽으로 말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만 다음에 살짝 모여주시면 앞에서 보면은, 네, 사마귀 눈 같죠? 눈처럼 만들어졌습니다. 자, 마무리 한번 쳐볼게요. 뒤집어서 요 삼각형을 뒤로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세요. 반대도 마찬가지. 뒤집어 주시고요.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세요. 요렇게 앞에 있는 걸 위로 올려주시고, 그러면 네, 바닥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결합 한번 해볼까요? 결합! 예, 원래 걸 가져오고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양쪽에 넣어주시고 살짝 살짝 해서 끝까지 올려주세요. 뒤쪽을 올려서, 네, 뒤쪽을 이렇게 올려서 네, 우리 네, 맨티스의 눈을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요. 한쪽, 한쪽 집어넣어서 네, 이렇게 맨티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릴까요? 짠! 맨티스 같죠? 네, 맨티스가 이렇게 미니카 맨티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전부 다 완성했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쉬웠죠? 네, 별 세 개이지만 충분히 다 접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뿅. 네. 자, 그리고 다음 주, 다음 주는 네, 자시안 슈퍼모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왜 부스터 모드가 없냐면요. 네, 그 포켓몬이죠. 포켓몬은 어차피 저작권 때문에 네, 이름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부스터 모드를 제외하고 슈퍼모드로 바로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자시안 슈퍼모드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그러면 돼지핑거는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 안녕.